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의 조건을 만족하려면 우리 제가 뭐라고 했어요? 두 근이 모두 양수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두 번째 뭐가 만족해야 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세 번째 뭐? 알파 베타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부터 가장 편리한 거니까요. 자, 얘분의 얘 하면 되죠. 그쵸? 어, 일, 그러면 m 플러스 삼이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m은 누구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두 근의 합, 그러면 마이너스 얘분의, 얘분의 얘죠. 그쵸? 그럼 얼마입니까? 이의 m 플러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쵸? 양변 이를 나눠 상관없죠. 양수로. 그럼 m 플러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고 m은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판별식 짝수 공식 쓸 수 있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네요. 그쵸? b prime이 누굽니까? 요거, 요거죠. 그쵸? 그러면 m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을 a는 일이고요. c는 m 플러스 삼이네요. 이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럼 전개하면 m제곱, 자, 전개, 그냥 전개할게요. m제곱 플러스 m은 얼마죠? 이 엠. 여기서 마이너스 m, 그쵸? 그 플러스 m이죠. 그쵸? 일 엠, 그쵸? 그래서 플러스 일 엠. 자, 여기에서 플러스 일이 나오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요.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된다. 이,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자, 그럼 여러분 이 조건을 찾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자, 보세요. 여기는 자, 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m, m, 그쵸? 그래서 m 플러스 이, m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 자, 그러면 얘를 m에 대한 함수 그래프를 그리자고요. m에 대한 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어, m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랑 만약에 얘를 x라고 쓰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이 y라고 함수 그래프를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일이라는 해와 마이너스 이라는 해를 갖는 아래로 볼록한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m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자, 함수에서 이게 영보다 크다면 어, 얘가 y, 얘가 이것을 y라고 생각했을 때요. y 영보다 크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떤 범위냐면 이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쪽 범위를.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도 포함해서 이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가져야 되냐면 얘가 요 대응하는 숫자가 이렇게 돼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가야지만 그 함수가 양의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m값이 지금 얼마를, 뭐보다 커야 돼? m값이 일보다는 커야 돼. 이쪽으로.
그래서 m값이 뭐보다 커? 일보다 크고. 여기, 여기 함수값을 갖기 위해서는, 여기 함수값을 갖기 위해서 m값이 누구보다 작아야 돼?
네.
마이너스 이보다 이쪽으로 작아야 돼요. 이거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m값이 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넣어보세요. 만약에 진짜 m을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십이다 넣으면 이거 음수죠?
네.
음수죠? 아까 여기 영이었잖아요. 그쵸? 자, 영보다 다 크죠? 양수가 되죠. 음수 음수에 대해서. 그쵸? 어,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 m값이 영을 집어넣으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 영 집어넣으면은 이가 되죠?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죠? 이쪽은 양수, 이쪽은 음수가 되죠? 그러면 이거 만족 안 한다고요. 여기 있는, 여기에 m값을 가지면 안 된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판단해 주는지. 자, 그러면 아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의 무슨 범위라고 했어요? 공통범위라고 했죠. 그래서 공통범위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자, 첫 번째, 요 범위. 여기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보다는 커야 됩니다. 그쵸? 자, 두 번째 범위는 이 범위입니다. 이 범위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어야 돼요? 여기 있어야 되죠. 자, 세 번째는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됩니다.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죠. 그쵸? 그럼 이 세 가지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영역은 어디입니까?
사이.
여기죠. 그쵸? 그래서 m값이 누구보다 커야 돼? 이걸 포함해서, 그쵸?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공통으로 만족하는 것은 m값이 마이너스 일, 아니, 일보다는 커야 됩니다. 이게 누구 조건이라고? 두 개의 양의 근을 가질 조건이에요. 그쵸? 첫 번째, 어, 두 근이 음의 근을 가진다면 이거 그대로 갖다 쓰면 됩니다. 그쵸? 이것만 부호가 바뀌었어요, 지금. 요것만 부호가 어떻게 돼야 돼요? 반대로 돼야 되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되고, 이렇게 되면 되니까 여기도 바뀌면 되겠죠. 그쵸? 이 조건으로 바뀌는 겁니다. 두 번째 조건만. 얘는 똑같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아, 바꿀 것만 바꿔주자. 자, 요거는 아까 누굴 바꾼 겁니까? 두 번째가 파란색이었죠. 그쵸? 네, 요, 요거가 바뀌는 거죠. 요거, 요건 아까 거니까 다 지울게요. 네. 까만색이었네. 자, 파란색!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세 개의 공통된 범위는 어디입니까?
어, 마이너스 이하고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죠. 그쵸?
네.
네, 그래서 두 개의 음의 근을 가질 경우에는 어, m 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는 동그라미 쳤죠. 그쵸? 등호가 들어간 겁니다. 이 두 개의 음의 근을 가질 조건입니다. 이게. 이해되죠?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조건 문제 푸는 거고요. 세 번째 조건, 서로 다른 부호는 누구만 만족하면 된다고 했어요? 아까 이것만 만족하면 되는 거죠. 이게 세 번째 조건이죠. 그쵸? 여기는 얼마였어? 아까 m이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어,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풉니다.